네, 반갑습니다. 부동산전망하는남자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 생각보다 빠르게 국토교통부에서는 전국적으로 총 36곳을 조정대상지역으로 신규 지정했습니다. 보통 언론들에서 나왔던 규제가 추가 조정대상지역을 언급들을 많이들 했는데요. 그 지역보다 훨씬 뛰어넘게 크게 지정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좀 나누기 전에는 규제지역을 지정을 했을 때 어느 지역은 지정하고 어느 지역은 빼니까 풍선 효과가 일어나는 거 아니냐, 그런 지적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그런 지적들을 의식했는지 이번에는 부산, 대구, 광주, 울산, 파주, 천안, 전주, 창원, 포항 등 총 36개 대규모, 전국 대규모로 조정대상 지역을 신규 지정했습니다. 그 안에서 창원, 의창 같은 경우는 투기과열지구로 지정을 했는데요. 이 신규 지정된 곳들 같은 경우는 12월 18일 00시부터 규제지역 지정 해제 효력이 발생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부 지역 같은 경우는 해제가 되었는데요. 신규로 지정된 곳과 해제 지역이 어느 곳인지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하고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토교통부 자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상보다 규모가 커졌다고 할 수 있는데요. 지역들로 보면 부산, 대구, 광주, 울산 두 곳, 파주, 천안, 전주, 창원, 포항 등 총 36개 곳을 조정대상지역으로 신규 지정했습니다. 예상했던 지역들보다 광역시들이 많이 포함됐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서울과 수도권에 이어서 최근 들어서는 광역시가 상승률이 더 높다 보니까 광역시가 대거 들어갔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창원, 의창은 투기과열지구로 신규 지정이 되었습니다. 이 지역 중에서도 일부 지역 같은 경우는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가 된 지역이 있는데요. 지역들을 보면 인천 중구와 양주시, 안성시 같은 경우 중에 최근 상승률이 미비한 일부 읍면동 같은 경우는 해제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2018년 00시부터 규제지역 지정 해제 효력이 발생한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규모도 컸고요. 한국감정원 기준으로 해서도 서울과 수도권에 이어서 3, 4분기 해서는 전국과 광역시가 상승률이 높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상보다 크게 광역시들이 들어갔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일부 지역들 보면 예상하지 않았던 지역들까지 많이 묶이면서 총 36개 곳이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됐는데요. 감정원 기준으로 해서 3, 4분기 시작해가지고요. 서울 수도권보다 전국 광역시로 대대광이나 대전, 대구, 광주나 부울경 쪽으로 광역시들이 상승률이 높다 보니까 이번에 조정대상지역으로 광역시들이 대거 들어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수도권 지역 중에서도 일부 빠졌던 파주 지역들도 들어갔다고 하지만 최근 들어가지고는 전국이나 광역시들이 상승률이 워낙 가파르다 보니까 이번에는 풍선 효과를 좀 의식했는지 전체적으로 해가지고 조정대상지역으로 많이 묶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자세하게 한번 그럼 내용에 대해서 어느 지역들이 묶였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적으로 먼저 부산을 보면요. 부산 같은 경우도 11월 20일 날 부산 지역 같은 경우가 해운대, 수영, 동래, 남, 연제까지 해가지고 조정대상지역으로 들어갔는데요. 그 이외에 포함되지 않았던 부산 지역이 대거 들어갔다고 할 수 있습니다. 빠진 지역을 찾는 게 오히려 더 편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부산 지역 중에 기장군과 중구를 제외한 전 지역들이 묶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대구 같은 경우도요. 전체가 다 들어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중에 대구 달서구의 일부 지역들만 제외하고 전 지역들은 다 들어갔습니다. 광주 같은 경우도요. 전 지역이 다 들어갔습니다. 대대광이라고 하면서 일부 빠졌던 광주도 들어갔고요. 울산 같은 경우도 중구, 남구 전체 다 들어갔습니다. 울산 중에 동구나 북구는 동구, 북구, 울주군을 제외한 전 지역들이 다 묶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경기도 파주 같은 경우는요. 전 지역이 다 묶였고요. 그 중에 읍면 지역은 빠졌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묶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충남, 전북, 경남, 경북, 충남, 전남 동지역으로 해가지고는 대부분 묶였고요. 읍면동 지역으로 해가지고는 일부 지역들이 빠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보면 충남, 천안 동남, 천안 서북 동지역구로 다 묶였고요. 전북, 전주 완산, 전주 덕진, 경남, 창원 성산, 경북 포항남, 경산, 충남은 논산 공주, 전남은 여수 순천 광양까지 대부분의 지역들이 묶였고요. 그 중에 투기과열지구 지정이 된 곳이요. 경남, 창원 의창 지역 같은 경우는요. 동지역과 북면, 읍면, 제외지역은 잔여 읍면 지역을 제외한 지역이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됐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2020년 12월 기준으로 해가지고요. 2020년 12월 28일 기준으로 규제 지역들을 보면 이제는 전국적으로 규제 지역이 대폭 지정이 됨에 따라 빠진 지역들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서울 수도권 지역들만 봐도요. 서울, 경기, 인천만 봐도요. 빠진 지역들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2020년 기준으로만 얘기를 한번 드려보면 2020년 2월 12일 초에 기준으로 말씀드려보면 수용성이라고 해가지고 수원과 용인, 안양, 의왕까지 2월 28일 규제지역으로 들어왔습니다. 수용성이라고도 하죠. 그러다 보니까 꺾이지가 않았어요. 그 상태에서 2020년 6월 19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일부 수도권 지역을 대폭 조정대상 지역으로 강화를 했죠. 일부 해제되었던 고양과 남양주가 다시 조정대상 지역으로 들어오면서 수도권 지역들이 대부분 조정대상 지역으로 다 들어갔습니다. 화성, 군포, 부천, 안산, 시흥 이 중에 일부 안성이나 또한 양주 같은 경우는요. 조정대상 지역으로 빠졌다고 할 수 있지만 풍선 효과가 이 중에서 빠졌던 김포 같은 경우가 상승률이 워낙 높다 보니까 11월 20일 규제지역으로 들어온 상태에서 파주까지 12월 18일 기준으로 해가지고 조정대상지역으로 묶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부산 같은 경우도요. 11월 20일 규제지역으로 들어온 상태에서 일부 빠졌던 나머지 지역들 같은 경우도 11월 28일 기준으로 대부분 들어왔습니다. 부산, 대구, 광역, 광주, 대전, 울산, 세종은 워낙 가팔랐고요. 2020년 기준으로. 충북, 충남, 전북, 전남, 경북, 경남으로 해가지고 대대강, 부울경, 광역시 중심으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선제적으로 묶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서울부터 시작해서 수도권으로 번졌고요. 수도권이 잠잠해지지 않자 규제지역으로 대폭 묶었는데요. 그래도 상승률이 꺾이지 않고 풍선지역 일부 지역들이 불타오르면서 광역시들로 퍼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규제지역을 대폭 강화하다 보니까 좀 걱정되는 게 하나가 일부 이제 수도권과 지방들 간에서도 차별화가 일어날 것 같아요. 서울 지역들 안에서도 수도권 지역들 중에서도요. 상승률이 가팔랐던 지역들도 있고 일부 풍선 효과로 수혜를 받았던 지역들도 있는데요. 이제는 서울도 마찬가지고요. 수도권도 마찬가지고 지금 광역시 대부분의 규제 지역들이 들어온 지역들 같은 경우도요. 같은 조건하에 조정 대상 지역들의 규제 내용을 같이 받는다고 할 수 있어요. 금융이나 또한 세제, 전매 제한, 청약, 기타 등등 해가지고 서울과 수도권, 광역시가 같은 조건하에 싸운다고 하면, 같이 경쟁해야 된다고 하면요, 차별화 현상이 일어날 거라고 좀 예상을 드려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요, 수도권 내에서도 차별화가 일어날 거라고 얘기 드려보면서 2021년도에서는 부동산 대변혁기가 일어날 거라고 얘기 드려보면서 오늘 전체적으로 조정대상 지역으로 전국적으로 퍼져가지고 지정된 이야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세부적으로 다음 영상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크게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되면 부동산 전망이 어떻게 돼야 될지 전망들에 대해서는, 부동산 전망에 대해서는 한번 다시 여러분 찾아뵙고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골든마우스였습니다.